천구백육십이 년 칠레에서 개최된 일곱 번째 FIFA 월드컵 천구백오십 년 대회 이후 십이 년 만에 남미에서 개최한 대회이다. 오십사, 오십팔 년 대회를 연속으로 유럽에서 치르면서 남미에서 월드컵을 개최할 차례가 되었다는 동기와 함께 이 라틴 아메리카 스페인어권 지역의 양대 대국이던 아르헨티나와 칠레가 경합을 했고 최종적으로 칠레가 개최권을 획득했다. 서른두 경기에서 여든아홉 골이 터져 경기당 평균 이 점 칠팔 골을 기록했다. 처음으로 경기당 이 점대 평균 득점이 나온 월드컵으로 삼 이후의 월드컵들은 전부 경기당 이 점대 평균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. 당초 산티아고, 비냐델 마르, 랑카과, 아리카, 탈카, 콘셉시온, 탈카우아노, 발디비아 여덟 개의 도시에서 경기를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천구백육십 년에 일어난 칠레 대지진으로 인해 대회 조직위는 네 개 도시로 축소하기로 했다. 탈카와 콘셉시온, 탈카우아노, 발디비아는 심각하게 손상을 입어 경기장에서 제외되었다. 그러면서 산티아고와 비냐델 마르, 랑카과, 아리카에서 열리게 되었다. 월드컵이 열린 구장이 있는 도시와 구장 이름은 다음과 같다. 총 네 개의 도시와 구장에서 열렸다. 산티아고 에스타디오 나시오날 육만 육천육백육십 명, 비냐델 마르 에스타디오 사우살리토 만 팔천삼십칠 명, 랑카구아 에스타디오 브라덴 코페르 만 팔천 명, 아리카 에스타디오 카를로스 디트보른 만 칠천칠백팔십육 명. 대망의 결승전 전반 십오 분 체코슬로바키아의 선제골이 터지지만 이 분 뒤 바로 브라질의 동점골이 터지면서 전반전 사십오 분은 팽팽하게 흘러갔다. 그 균형은 후반 이십사 분 브라질의 지투에 의해 깨졌고 어떻게든 동점을 막으려던 체코슬로바키아의 공격은 후반 삼십삼 분 바바의 쐐기골로 기세를 잃어버렸다. 그렇게 브라질은 월드컵 이 연패를 달성하며 명실상부 세계 최강임을 입증한다.